앞서 살펴본 카드사들은 무조건 카드가 높은 순위를 차지했었는데요. 케이비국민카드는 혜택이 복잡한 선택형 혜택을 제공하는 카드가 탑 파이브에 많이 들어있어요. 필요한 혜택에 따라 카드를 리빌딩하기보다 하나의 카드로 혜택을 리빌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게 선택형 카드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그들만의 확실한 팀 컬러를 가진 케이비국민카드에서 한 해 동안 가장 사랑받은 카드는 어떤 것일지 함께 보시죠! 이천이십일 년 KB국민카드 오 위 카드는 탄탄대로 미즈앤미스터입니다. 이 카드는 특이하게 세 가지의 팩을 선택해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카드예요. 스포츠 업종 이십 퍼센트 할인과 음식 업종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이 있는 블루팩, 미용 업종 이십 퍼센트 할인과 카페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이 있는 퍼플팩, 결혼 서비스와 가전 업종, 인테리어 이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웨딩팩이 있습니다. 이 세 개의 팩들은 월 일 회 혜택을 변경할 수 있어서 필요할 때 원하는 팩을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다양한 혜택으로 무장한 카드, 탄탄대로 미즈앤미스터 카드의 자세한 혜택은 카드고릴라에서 꼭 확인해보세요. 사 위는 이지올 티타늄 카드입니다. 이 카드는 오 위와는 달리 오히려 쉬운 사용을 강조하는 카드인데요. 카드 이름처럼 많이 쓴 영역에서 자동으로 캐시백 받는 오토 모드, 원하는 영역에서 자유롭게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디아이와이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사실 이 카드의 전체 혜택은 쉬운 편이 아닌데요. 음식점, 교육, 해외에서 할인되는 A그룹, 마트, 통신비, 온라인 쇼핑 혜택이 있는 B그룹 등 네 개의 그룹이 있습니다. 생각보다 복잡해서 약간 속은 느낌이 드는 이지올 티타늄 카드인데요. 정리하자면 다양한 고정지출 영역에서 할인 혜택을 받고 싶은 분들에게 어울리는 카드라고 볼 수 있어요. 케이비국민카드에서 자체적으로 뽑은 베스트 카드인 청춘대로 톡톡카드는 이천이십일 년 KB국민카드 순위에서는 삼 위에 머물렀습니다. 이 카드는 스타벅스에서 무려 오십 퍼센트나 할인되는 파격적인 혜택을 가지고 있는 카드인데요. 오십 퍼센트 할인에 간편결제 십 퍼센트 할인을 포함해서 총 육십 퍼센트를 할인받을 수 있는 카드예요. 또한 패스트푸드 업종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 혜택 역시 간편결제 십 퍼센트 할인을 포함하여 삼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. 유연한 간편결제 할인으로 좋은 혜택을 보여주는 카드입니다. 이 위 다담카드는 다양한 분야의 혜택을 담은 카드입니다. 대중교통 십 퍼센트 할인, 통신비 십 퍼센트 할인, 에스케이주유소 리터당 육십 원 할인 등 가족카드로 쓰면 좋을 혜택들이 가득 담겨져 있어요. 다담카드도 선택형 혜택이 있는데요. 마트 적립이 포함된 생활팩, 학원 혜택이 포함된 교육팩, 온라인 쇼핑 적립이 있는 쇼핑팩 등 다섯 가지의 선택형 패키지가 있어요. 이 다섯 가지의 팩은 앞서 설명한 할인 혜택과는 달리 포인트 적립을 제공하니 다담카드에 관심이 있으시면 혜택을 잘 알아보시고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천이십일 년 가장 사랑받은 케이비국민카드는 바로 탄탄대로 올쇼핑 티타늄 카드입니다. 이 카드는 이름처럼 쇼핑 혜택이 탄탄한 카드로 유명한데요. 이마트, 롯데마트 등 대형마트에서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제공해요. 또 온라인 쇼핑에서도 할인을 해주는데요. 홈쇼핑, 온라인 쇼핑몰, 인터넷 면세점 등에서 십 퍼센트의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. 이 외에도 도시가스 등 공과금과 통신비 등 고정비 할인 혜택도 있어 생활비 카드로 손색 없는 카드라고 볼 수 있어요. 과연 최고의 케이비국민카드인 탄탄대로 올쇼핑 티타늄 카드는 이천이십일 년 총신용카드 랭킹에서 과연 몇 위를 차지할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가장 사랑받은 케이비국민카드 탑 파이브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여러분께서 사용하고 계신 혹은 관심 가지고 계셨던 카드는 몇 위에 자리하고 있었나요? 더 다양한 케이비국민카드 및 신용카드 랭킹은 국내 최대 신용카드 전문 사이트 카드고릴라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 더 다양한 카드 정보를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또 온라인 쇼핑에서도 할인을 해주는데 요. <laughs>